와우, 7월 19일 12시 반 성공세무회계사무소 장한성 공인회계사. 와, 노량지지않는별 1598년 11월 19일 100일 전에 이 책을 출판한 후에 방문한 첫 번째로 희망대로 54번지 물감이 처방한 마음 진통제, 과학기술부 차관보 행정고시를 합격해서 고위공무원을 역임했죠. 54개 마음치유 프로젝트 막 첫 번째로 선물 받았습니다. 우리 장한성 공인회계사님, 나중에 이 동갑내기 친구 같이 한번 만나서 편안한 세상 돌아가는 얘기 한번 나누시죠. 와, 한 말씀 하시죠.
아, 네. 노량지지않는별의 작가 장한성입니다. 현재 신도림동에서 공인회계사 세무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현 작가님의 희망대로 54번지를 선물해 주신 우리 권선복 대표님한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요즘 장마철입니다. 건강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와, 장한성 성공세무회계사무소가 앞으로도 더더욱 승승장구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노량지지않는별 소설책과 함께 희망대로 54번지 장보현 저자님 책이 베스트셀러를 넘어서 스테디셀러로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희망이 샘솟는 그런 좋은 책으로 승화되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셔요.